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히타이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장 갔다 왔고요.
King of the Hittites.
히타이트 설명을 하자면은 얘네는 이제 지금의 튀르키예 쪽에 있는 고대 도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 특이한 게 일단 철을 씁니다. 그럼 갑옷 다 단단해서 다 죽이고 다니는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당시 철은 그렇게 단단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철을 이제 다른 용도로 쓰게 됩니다. 철을 전차를 만드는데 사용을 했다. 이음새, 뭐 바퀴, 뭐 바퀴축 이런 거를 철로 좀 덧대고 막 만들면서 다른 애들이 이제 전차에 이제 한 두 명, 말 끄는 기수하고 싸우는 놈 이렇게 두 명으로 운영할 때 히타이트는 세 명이서 운영이 가능하게끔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인게임에서도 전차가 좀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다음 인물 소개. 수필룰리우마는 이제 2세입니다. 수필룰리우마 2세예요. 이 친구는 히타이트의 마지막 왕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얘가 멸망을 하는데 이제 게임에서는 이제 다시 히타이트를 부활시키는, 다시 거대한 제국으로 돌아가는 그런 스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도록 하죠.
Hatti is a weak, broken land, vanquished by the might of Ramses the Great.
아이, 왜 이래.
Now a dark cloud hangs over Hatti, and the land lies fractured.
보고 갈게요.
Suppiluliuma, son of King Tudhaliya IV, is all that holds Hattusha together, but fate seems set against him. Though he's surrounded by kin, the Hittites are a fickle and treacherous people. Suppiluliuma may be the single exception, but the same cannot be said of his neighbors. Lurking far to the south is the most treacherous threat of all, a follower of the stag god who will stop at nothing to see Hattusha crumble. And that is not the only threat that rears its head. Jealous tribes exist in every kingdom, sowing discord at every opportunity. As the Libu rise against Egypt, so do the Phrygians rise against Hattusha. All while Suppiluliuma fights valiantly to save the lives of his people. I can sympathize with a ruler who must reclaim his ravaged land, desolate from Kaskian attacks. A man who values peace and diplomacy is a rare thing indeed. One who rules through a firm but fair hand, even more so.
자, 그렇습니다. 메르넵타 설명에 따르면은 수필룰리우마는 약간 성군, 뭐 백성들을 위해 싸우느냐 그런 좋은 왕으로 이제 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세력 건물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제 방어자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방어 건물에 좀 더 보너스를 더 주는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네, 수비대 병력 5개를 주면서 행복도랑 영향력까지 다 올려버리는 이런 민병대 뭐 이런 거는 이제 안에 있는 군단들 좀 싸게 싸게 굴리는 그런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동력 성장, 행복도, 식량 다 주는 뭐 지을 거 없을 때 짓는 이런 조그만 건물도 하나 있고요. 얘는 이제 히타이트의 왕이잖아요. 그래서 초반부터 왕으로 시작합니다. 그냥 빠르게 초반부터 뭐 있는 자원 좀 털어가지고 특수 모집해서 바로 이제 6tier 전차를 뽑을 수 있는 막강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Come, let us safeguard Tat.
고대유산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자비로운 자 무아탈리로 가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판도가 일단 지금 3개를 먹고 시작을 하고요. 근데 영지 하나가 지금 반대쪽 땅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랑 전쟁을 좀 필수 불가결적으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속국을 하나 가지고 시작합니다.
I will unite this land. You'd better make this work.
다른 주변에 있는 애들이 전부 다 저를 싫어합니다. 보시면은 이제 이런 큰 놈들 빼고 옆에 붙은 조그만 놈들 있죠. 얘네들 대부분 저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랑 전쟁을 좀 해가지고 이제 좀 같이 먹는 좀 그런 것도 있고, 바깥쪽에 있는 좀 큰 놈들이 또 이제 막 들어오기 때문에 얘네 먼저 막고 나 바깥쪽 애들 좀 어떻게 해버리면 된다라는 거. 근데 아래쪽에 메이저 팩션이죠. 타르훈 타사 얘 또 있고, 여기 아래쪽에 메이저 팩션 하나 더, 예, 셰르든. 그래서 좀 위협이 많습니다.
The horizon is a my kingdom be torn asunder.
자, 일단 여기 뭐 뭔지 모르는 이 친구들, 예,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Busy right now.
Let's go.
Attack the enemy.
Attack the enemy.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3명이 타고 있죠. 히타이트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무게가 좀 더 무거운 전차가 달려가다 보니까 굉장히 좀 돌격 피해가 굉장히 큽니다. 가운데 쪽에 좀 단단한 애들 몰아주고요.
As commanded.
뒤쪽에 수필룰리우마, 예, 해주고, 전차는 항상 이 나무가 없는 쪽에, 예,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다음 전차는 이제 길 따라서 앞으로 쭉 가겠습니다. 전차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좀 뻥 뚫린 대로 좀 이동을 하면서 뭐라고 해야 되죠? 정찰 임무 같은 걸 좀 수행하시면 됩니다. 숲에 매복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항상 뭐 이런 식으로 숲이랑 떨어져서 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적군 발견했고요. 앞으로 전진. 양쪽에 적이 있으니까 조금 어지럽죠.
Your foe's hidden units stand revealed.
오, 이거 뭐야. 네, 싸워 주겠습니다. 이렇게 혼자 들어와 주시면은 나야 thank you죠. 들어오면 이제 전차 박을게요. 자, 전차 준비하겠습니다.
Position.
그렇게나 맞고 싶다면 내가 때려줘야지. 또 이쪽으로 와주네요. 아주 좋습니다. 샌드위치 싸려고 하는 것 같죠? 전차로 다 막, 네, 죽여버리도록 할게요. 3tier 전차라 세진 않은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나은, 네, 전차입니다. 근데 근공방이 조금 딸려가지고 돌격을 무조건 잘 넣어야 되는 전차라고 보시면 돼요. 6tier 전차 보시면은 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진짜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말도 안 되게 세기 때문에 무게도 엄청 높아가지고 거의 두 개의 카드를 같이 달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돌캉 하나 봐야죠 이제. 아, 이거지.
Victory is within your grasp.
가자 가자. 오르막길이긴 하지만.
This cannot be our fate.
자, 방향 잡았고요. 돌진. 오우야. 우와. <laughs> 날아가는 거 봐. <laughs> 예, 엄청 셉니다. 근데 말도 안 되게 무게가 높기 때문에, 예. 모랄빵 내는 거는 정말 순식간입니다. 오, 잘 싸우네.
Wurukata was with us.
자, 그냥 증원하고요. 이쪽 사이드 먼저 노려주겠습니다.
Hattusha!
합투샤!
Chariots!
사이드 노리려고 하는데 상관없죠. 왜? 우리는 전차가 있기 때문에 날려버릴게요 그냥. 근데 아, 가뜩이나 모여있었기 때문에 돌격 피해가 엄청납니다.
Your chariot is under attack.
한 방에 반피 만들어 버렸고요. 두 카드 날아가겠네요. 좋습니다. 한 카드를 이쪽으로 보내고 아시는 게 좀 좋습니다. 많이 다른 시리즈보다 많이 불편하다고 하잖아요.
For the glory of Hatti.
자, 충원해주고요. 어차피 얘네랑 전쟁한다 했죠? 그냥 영지 들어가서 한 대 탁 때려주겠습니다.
March on. Attack the enemy.
그냥 자동 전투하고요. 붐.
Wurukata was with us.
한 번 더 충원해주고
They will serve Hatti well.
영지로 돌아와서 그 다음 여기서 충원 하도록 하겠습니다.
Come, let us safeguard Hatti.
창병 가도록 하겠습니다. 창병 2개 뽑아주고요.
Heed my summons.
아마 아린나는 여기서 이제 병력이 와서 이쪽 들어갈 겁니다.
For Hatti's glory.
For Hati's glory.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 좀 어려운데 보통 난이도 이거 이기실 수가 있을 거예요.
Start the assault.
잘 싸우면. 예.
Charge at them.
무조건 진다 뜨거든요.
Keep them closed in.
알아서 들어오게 만들어주고요. 그래서 또 싸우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방어로 바뀌었죠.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 방어 구역은 이쪽 여기 언덕입니다. 여기 돌도 있고 이렇게 딱 여기서 막으면 되기 때문에 망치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도 돌려고 하는 애들이 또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쪽 숲 쪽에서 언덕 끼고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좀 뒤쪽에 좀 멀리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지금 얘네가 3tier인데 황금방패에다가 갑옷 80에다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금방패거든요. 그래서 진짜 원거리 공격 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요런 거 켜주면은 아주 그냥 좋아 죽습니다. 원거리 방패 쳐내기 하면은 진짜 좋아 죽어요. 진짜 말도 안 되게 사격을 잘 받아내기 때문에 얘는 안 돼요.
For just cause.
얘는 잘 살려야 된다는 거. 대신에 갑옷이 108입니다. 화살 쫙쫙 빼줍니다. 예. 진짜 별로 안 아프죠 지금. 한 명도 안 죽었습니다 지금. 예. <laughs> 진짜 이 지랄 하면은 원거리 다 받아낼 수 있다 보니까, 예, 뭐 투창, 예, 뭐 투창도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네, 얘네 화살도 적어요. 금방 빠집니다.
Your hidden unit Stand revealed.
이렇게 하면은 아군도 사격받죠. 전차가 잘 돌고 있고 보병들 잘 버티고 있죠. 아주 잘 싸우고 있습니다. 자, 돌진. 네, 잘 들어갔어요. 돌진. 방금 전이랑 다르게. 자, 이번에 좀 다르죠. 누가 스킬 썼는데? 네, 방패지가 떴네요. 네, 도망가게 시키고요. 오케이, 쫙 밀어내주고요. 와, 죽는 거 봐라.
Your foe's hidden units stand revealed.
역시 투석병 잡는 게 제일 재밌다니까. 해골로 만들어주고요. 그쵸? 예. 자, 이제 이쪽 돌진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제일 좀 나아 보이죠? 전차 좀 넣어주고요. 쫙. 결국은 이제 보병들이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
Your warriors have been routed.
예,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소모품 도망간 거는 뭐 괜찮습니다. 자, 돌진 받고요. 쫙 박아줍니다. 좀 싸워주고요. 잠깐 빠지겠습니다.
For the thousand gods!
네, 돌진 박아줬고요. 또 돌진 잘 들어갔어요. 예, 오, 도망가는 거 봐라 이거. <laughs> 아우, 재밌다. 쭉 싸워주고요. 자, 하나, 둘, 셋. 네, 빠집니다. 이것만 해도 이긴다. 제대로 박을게요. 그냥 좁게 저기 있는 쪽 폭을 맞춰가지고 돌진하면 잘 박히더라고. 자, 가겠습니다. 돌진 보여주자. 3tier. 이게 전차라고 보여주자. 와, 씨. 이건 뭐, 아, 장군 잡았어요! <laughs> 돌진 한 방이면 뭐든지 해결된다. 이거지, 이거지. 야, 뚫어버렸는데, 방진을. 아, 이겼습니다.
Victory is within your grasp.
예, 좋습니다.
This is easy.
예, 장군 잡아줄게요. 마지막까지. 예. 발로 차, 이씨. 찍! 찍! 아! 우린 싸워야 되니까, 예, 한 번 더 충원해주고요.
Attack the enemy.
자, 싸워주면 알아서 이겨줍니다.
We fought hard for that victory.
점거. 자, 이렇게 영지를 하나 확보를 해버렸습니다.
I am blessed.